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셋째 주 용인 시정뉴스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은 스승의 날이죠. 스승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많이 퇴색한 것 같은 요즘이지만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해주신 은사님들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겠죠. 스승에 대한 감사의 마음 꼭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요 뉴스 함께 보시죠. 함께하는 행복한 용인, 민선 오 기가 추진하는 여섯 개 전략 중 꿈이 실현되는 용인을 위한 교육 분야 추진 사항을 살펴봅니다. 안보의식과 통합 방위태세를 확립하는 화랑훈련과 재난대응 역량을 강화하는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실시됐습니다. 포은 정몽주 선생의 학덕과 충절을 기리는 포은문화제가 지난 십 일부터 사흘간 열렸습니다. 어버이날을 맞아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한 기념행사와 효잔치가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함께하는 행복한 용인이라는 민선 오 기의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우리 시는 여섯 가지 전략을 중심으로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꿈이 실현되는 용인 교육 분야를 들여다봅니다. 이천십삼 년 용인시는 평등한 교육기회 제공과 평생학습 진흥이라는 큰 틀 위에서 친환경 무상급식 확대, 저소득층 학생의 무료 학원 수강, 고교 평준화 추진, 평생학습, 시민 범독서 캠페인 전개 등 우리 시만의 특색 있는 나눔 교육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는 용인시 학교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라 올해 이백육십육억 원의 사업비로 유치원 만 오 세와 초중학교 전체 약 십만 구천 명의 학생에게 친환경 무상급식을 제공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층 초중학생들이 수준 높은 교육을 통해 사회의 중요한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무료 학원 수강을 지원하는 교육 나눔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으로 예정된 고교 평준화를 앞두고 합리적인 제도 수립과 원활한 추진을 위해 실무협의회를 구성해 운영하는 한편 오는 유월에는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찬반 여론조사를 실시해 관련 조례 개정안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평생학습센터와 시민대학, 학습정원 등을 통해 시민 누구나 배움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평생학습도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내년까지 청덕도서관을 건립하는 등 도서관 인프라를 확충하고 범독서운동인 한책 하나 된 용인 등 시민들의 독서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문화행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안보의식을 고취하고 민관, 군경, 통합 방위태세를 확립하기 위한 화랑훈련과 재난대응 역량을 높이기 위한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지난주 동시에 실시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용인시는 육 일부터 십 일까지 경기도 및 전국 스무 개 시군 지역과 함께 이천십삼 화랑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여기까지. 수도군단 책임지역 및 도시기반시설 방어태세 확립 교육을 수행과 국가방위협의 이천 오월 육일에 통합방위협의 개최 및 따라서 경기도지사가 네, 오후 세 시까지 삼십 분에 경기도에서 실제는 군과 경이 함께 합신행 및
화랑훈련은 군 주도하에 정부 행정기관이 지원하는 훈련으로 통합방위협의회 및 방위지원본부 운용 능력 향상과 국가 중요시설 및 도시기반시설 방호, 지역 단위 테러 대비태세 확립, 지역 주민의 안보의식 고취 및 안보 공감대 확산 등에 중점을 두고 이뤄집니다.
시는 이를 위해 육 일 시청 을지연습장에서 통합방위협의회를 여는 한편 훈련 기간 중 통합방위지원본부와 스물네 시간 종합상황실을 설치해 가상의 대항군에 대한 주민 신고체제를 확립했습니다. 용인시는 이와 함께 육 일부터 팔 일까지 범국가적인 재난대응 능력 향상을 위한 이천십삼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시는 삼 일간 태풍, 지진, 해일 등 각종 자연재난은 물론 대규모 유해 화학물질 유출, 전력수급 부족 등 사회적 재난에 대비한 대응 훈련을 통해 민관의 재난대응 역량을 점검했습니다. 포은 정몽주 선생의 묘가 왜 용인에 있는지 아십니까? 조선 태종 육 년 포은 선생의 묘를 고향인 경북 영천으로 천장하던 중 용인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어 명정이 떨어진 것을 하늘의 뜻으로 알고 이곳에 묘를 모시게 됐다고 합니다. 그 포은 선생의 정신을 기리는 포은 문화제가 지난주 있었습니다. 고려시대 충신이자 우리나라 성리학의 기초를 세운 포은 정몽주 선생의 충절과 학덕을 기리는 포은 문화제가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처인구 모현면 정몽주 선생 묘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삼월 제일 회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에서 축제 콘텐츠 분야 대상을 수상한 포은 문화제, 포은 선생 추모 제례와 경기도 청소년 국악경연대회, 전국 한시 백일장 등의 경연, 규방공예, 도자기, 솟대 만들기 등 전통문화 체험, 국악공연, 용인의 역사인물 조명 등 용인을 대표하는 지역 문화축제답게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기념식이 열린 십일 일에는 조선 초기 개성에 있었던 정몽주 선생의 묘를 고향인 경북 영천으로 이장하는 모습을 재현하는 천장행렬과 종묘제례 기능 보유자인 중요무형문화재 제오십육 호 이형렬 선생이 집례하는 추모 제례의식이 진행돼 시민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팔 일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 은혜에 감사하고 지역의 어르신들께 공경의 마음을 갖는 행사가 지역 곳곳에서 있었습니다. 팔 일 어버이날을 맞아 행정타운 내 용인시 노인복지관과 수지구 노인복지관을 비롯한 각 읍면동에서는 관내 어르신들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는 어버이날 기념 효 큰잔치 등 기념행사가 다채롭게 열렸습니다. 각 행사장에서는 기념식과 장한 어버이 표창, 축하 공연 등이 잇따라 어르신들 간 소통과 화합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앞선 육 일 수지구 보건소, 어버이날을 앞두고 초대받은 취약계층 홀몸 어르신들께 시립 수지 어린이집의 어린이들이 직접 만든 카네이션을 달아드립니다. 이어 어버이날 노래와 여러 동요 등을 합창으로 선보이는 어린이들. 어르신들은 모처럼 손주 같은 어린이들의 재롱을 보며 얼굴 가득 흐뭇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수지구 보건소는 홀로 사는 노인 인구의 증가로 노인들의 우울증 발병과 자살 증가를 막기 위해 어르신들이 자존감을 높이고 외부와 어울리는 계기가 되는 홀몸 어르신 프로그램을 매월 운영하고 있습니다.
용인시가 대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천연가스버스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시는 올해 국도비와 시비를 합해 총 이십이억 사천만 원을 투입해 경유버스를 천연가스버스로 교체하는 버스회사에 대당 천팔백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대중교통버스와 관광버스, 통학 통근 목적의 버스입니다. 시는 관내 이천오백 명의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생활을 돕기 위해 한국 거주 오 년 이상의 결혼 이주 여성으로 구성된 다문화 가정 서포터즈를 운영합니다. 지난 팔 일 시청 철쭉실에서는 열일곱 명의 다문화 가정 서포터즈가 참석한 가운데 앞으로의 활동 사항과 관련 지원 사업에 대해 전하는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서포터즈는 결혼 이주 여성들의 어려움을 파악하고 관련 정책 수립 시 의견을 제시하는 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시는 칠 일과 구 일 시청 에이스홀과 여성회관 큰어울마당에서 시민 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학부모 아카데미를 운영합니다. 칠 일에는 이병희 흥덕고 교장과 박재원 사교육 없는 세상 행복한 공부 연구소장이, 구 일에는 교육평론가 이범 강사와 김홍태 한국취업신문사 대표가 각각 자녀 교육을 주제로 특강을 진행합니다. 지역 공동체들의 구심체 역할을 하는 주민자치센터 동아리들의 동아리 활동 경연대회가 구 일 시청 에이스홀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댄스, 연주, 사물놀이, 민요 등 모두 열여덟 개 팀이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선보이며 기량을 겨뤘고, 최우수상에는 에어로빅을 통해 최고의 화합을 보여준 상하동 댄싱퀸 팀이 선정됐습니다. 최우수팀은 다음 달 열리는 경기도 대회에 우리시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행복한 용인 탐방입니다. 오월 중순을 지나며 어느덧 짙어지고 있는 신록을 감상하면서 산에 올라보면 어떨까요? 새롭게 조성된 용인 숲길 따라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강은혜 리포터와 함께 가보시죠.
네, 여러분은 삶에 힐링이 필요하실 때 어떤 장소를 찾으시나요? 저는 상쾌한 숲길을 걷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롭게 조성된 용인 숲길을 오시면요, 산림욕뿐만 아니라 역사와 함께하는 시간여행도 함께 떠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실까요? 이번에 조성한 용인 숲길은 용인의 대표 향토 문화유적인 할미산성과 육이오 한국전쟁의 격전지 유해 발굴 현장을 통과하는데요. 발길 닿는 곳곳에 다양한 스토리가 녹아있어 주민들과 청소년들에게 자연 숲길을 걷는 즐거움을 주는 동시에 용인 문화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역사의 장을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당초에는 영동고속도로 단절된 한남정맥 종주코스를 복원해달라는 주민들의 요구에 의해서 접근하였으나 석성산과 할미산성을 거쳐 법화산으로 이어지는 등산로는 용인의 대표적인 쾌적한 용인숲길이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용인 숲길은 아름다운 경관을 보며 힐링하는 동시에 역사를 배우며 용인 시민의 자긍심을 느낄 수 있어 도심 속 등산로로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피톤치드 가득한 산림욕을 하며 먼저 첫 번째 코스로 할미산성을 찾았습니다. 와, 진짜 산성이라서 그런지 지대가 꽤 높네요. 아, 할미산성이라는 명칭이 붙었는데 할미산성은 어떤 곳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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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할미산성은 신라시대 때 축조된 예, 성으로서 용인의 어, 외수비를 담당하는 어떤 군인들이 에, 지역 방어를 위해서 특별하게 쌓은 예, 소성입니다. 예.
그럼요. 등산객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세요?
예, 등산객들도 의외로 지나가다가 산성에 대한 얘기는 들었어도 여기가 진짜 소재한지를 모르고 있다가 지나가면서 예, 발굴 현장에서 나온 여러 가지 유품도 보고 예, 발굴된 현장들을 보면서 많은 어떤 학구적인 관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하룻밤에 축조했다는 전설이 있는 할미산성은 삼국시대의 석축산성으로 신라의 한강 유역 진출 과정과 당시 용인 지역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문화유적인데요. 즐거운 산행과 함께하는 역사교육, 체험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었습니다. 와, 공기가 상쾌합니다. 저는 할미산성 정상에 올랐고요. 이번에는 또 다른 역사 이야기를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이오 참전 용사들의 그 유해 발굴 현장이 있다고 하거든요. 함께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유엔군의 총공세작전 전환 후 썬더볼트 작전이 시행됐던 곳으로 육십여 년 전 이름 없이 사라져간 병사들의 유해가 발굴된 장소입니다. 현재도 유해 발굴 사업이 계속되고 있어 용인 숲길을 이용해 등산하면서 동시에 살아있는 역사에 대한 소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용인 숲길에서 즐거운 산행을 즐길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숲길을 발굴 정비하여 용인 시민의 쉼터로 늘려 나가겠습니다.
산 하나하나의 스토리가 녹아들어 있는 용인 숲길, 청소년들의 현장 체험의 장으로 역할을 톡톡히 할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 건강하고 상쾌한 산행과 더불어 옛 선조들의 역사와 문화를 맛보는 시간여행, 용인 숲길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는 관외 지역에 거주하는 오백만 원 이상의 고액 체납자에 대한 적극적인 현지 조사를 실시해 징수를 독려하고 무재산자 등에게는 과감한 결손 처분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또한 관내의 각종 세금 고액 체납자와 주정차 위반 과태료 체납자에 대해 자동차 번호판을 영치하는 등 강력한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용인중앙도서관은 십일 일부터 오는 팔월까지 중고등학생 꿈찾기 프로젝트 위켄드 비전교실을 운영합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용인 어린이도서관에서 진행되며 매주 꿈을 주제로 다양한 실습과 체험, 심리검사 등이 이루어집니다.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 여성회관에서는 당신만의 시크릿 노트 오월 강좌가 자녀 교육을 주제로 열립니다. 십사 일에는 이정숙 인재숲 대표가 자기주도 학습법을, 이십일 일과 이십팔 일에는 홍성훈 여주대 교수가 다중지능을 통한 자녀의 재능 탐색에 대해 강연합니다. 당일 선착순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시는 오월부터 만 팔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무료로 실시합니다. 노년층에서 폐렴구균 감염으로 발생하는 합병증은 사망률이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신분증을 지참하고 관할 보건소에 가셔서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꼭 맞으시기 바랍니다. 수지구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불법 주차 차량을 집중 단속합니다. 공공기관, 대형마트, 아파트 단지 등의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무단 주차하거나 장애인 자동차 표지를 부착했더라도 보행상 장애가 있는 시민이 타지 않은 차량은 모두 단속 대상입니다. 휴일과 기념일이 많은 오월은 직장인들이 가장 기다리는 달이기도 하지만 살림을 맡은 주부들에겐 잔인한 달이라고 하죠. 금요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주 연휴에는 지출은 조금 줄이고 가족들과 오붓한 충전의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지혜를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